존중 따위 없다. 나는 오직 승리만을 추구할 뿐.
덤벼라. 준비는 끝났다. Duel!
듀얼! 내 차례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끝내지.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사이버 다크 엣지! 놓치지 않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그야 모르는 거지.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배틀! 해치워! 직접 공격하겠다.
이 정도라면
사이버 다크 엣지 공격! 카운터 팝!
그! 난 포기 안 해!
내 차례는 끝이야.
난 내 한계를 뛰어넘어 보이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난 포기하지 않아. 차례를 끝내겠다.
뭐 하는 거지? 좀 더 발버둥 쳐봐. 내 차례군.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다. 속공 마법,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 발동!
간파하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카운터 함정 발동!
뭐야?
승리만이 전부다! 배틀이다. 애치워! 몬스터로 공격한다. 사이버 다크엣지 공격! 카운터 팝!
뭐 저런 녀석이 다 있어.
날려버려라! 직접 공격하겠다!
좋은 듀얼이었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더 온전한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나는 사이버 엔드를 뛰어넘겠어!